자, 이 차와 이 차의 연립이고요. 여러분들, 이 녀석이 지금 인수분해 상수항이 있기 때문에 인수분해를 통해서 문제를 풀기에 수월하지 않고요. 어, x제곱이랑 y제곱이라고 하는 이 차항들을 사라지게 만드는 연립 또한 불가능하기 때문에 우리는 뭐를 없애줄 거냐면 이 상수항을 소거해 줄 겁니다. 상수항을 소거하기 위해서 밑에 있는 식에 곱하기 이를 할 건데요. 일단 위에 있는 식은 그대로 쓸게요. x제곱 마이너스 xy 마이너스 이와이제곱은 사십이고 밑에 있는 식에 이를 곱해준다면 이엑스제곱에 플러스 사엑스와이 플러스 사와이제곱은 사십이 되겠습니다. 자, 이 녀석 뺄 건데 아래에서 위에 빼도록 할게요. 그러면 x제곱에 플러스 오엑스와이 플러스 육와이제곱은 영이다 라고 우리가 상수항을 소거했습니다. 자, 이 녀석은 이제 인수분해가 가능해지게 되겠는데 x 플러스 이와이 곱하기 x 플러스 삼와이는 영이다 라고 인수분해를 해주실 수가 있는 거고요. 자, 첫 번째 x는 마이너스 이와이일 때 경우를 보도록 할게요. 자, x가 마이너스 이와이라면 우리가 위에 있는 식에 아무거나 마이너스 이와이를 대입해 주시면 되는데요. 요 첫 번째 식의 x자리에다가 마이너스 이와이를 쭉 대입해서 한번 써보도록 하면은요. 사와이 제곱에 플러스 이와이 제곱에 마이너스 이와이 제곱은 사십이고 이와이 제곱 이와이 제곱 사라지면서 사와이 제곱은 사십이니까 와이 제곱은 십이고요. y는 플러스 마이너스 십인데, 자, x, y를 한번 이때에 x, y를 구해보도록 한다면 y는요 루트 십이죠. 자, y는요 플러스 루트 십이기도 하고 마이너스 루트 십이기도 한데 그때의 x는요 x는 y한테 마이너스 이 배를 한 것과 같으므로 마이너스 이 루트 십이 되는 거고, 자, y가 마이너스 루트 십일 때의 x는 얘한테 마이너스 이 배를 한 플러스 이 루트 십이다 라고 우리가 찾아주시면 되겠는데요. 자, 그랬을 때 x랑 y는 서로 정수다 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죠? x랑 y는 정수다. 그러니까 얘 지금 정수가 나오지 않았잖아요. 요 경우에는 우리가 가져갈 해가 존재하지 않는 거죠. 자, 두 번째 경우 보도록 합니다. 두 번째 경우는 요 경우가 되겠는데 x가 마이너스 삼와이일 때입니다. 자, x가 마이너스 삼와이일 때 마찬가지로 첫 번째 식의 x자리에다가 마이너스 삼와이를 대입을 해주신다면은 구와이 제곱에 플러스 삼와이 제곱에 마이너스 이와이 제곱은 사십이다가 되고요. 자, 요거 계산해 주신다면 십와이 제곱은 사십이다 해서 y제곱은 사기 때문에 y는 플러스 마이너스 이입니다. 자, 마찬가지로 x, y를 구해보도록 할 건데, 자, y가 플러스 이일 때와 y가 마이너스 이일 때의 x는 각각 여기에다가 플러스 이를 대입하면 마이너스 육이 되고요. 자, y는 마이너스 이를 여기 요 조건 하에서 플러스니까 여기다 대입해 주신다면 플러스 육이다가 되겠죠. 그때 이제 정수가 나왔어요. x랑 y의 곱을 구해라 라고 얘기를 했는데 이 둘을 곱하면 마이너스 십이, 이 둘을 곱해도 마이너스 십이기 때문에 정답은 일 번 되겠습니다.